안녕하세요. 좋은 행정사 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방문을 환영합니다. 이번 글에서는 용익물권, 용익물권에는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이 있죠. 요 물권과 임차권에 대하여, 채권인 임차권에 대하여 표로 정리해보고 그에 대한 추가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익물권과 임차권의 비교라는 타이틀로 이렇게 여러 항목이 있는데요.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용익물권이죠. 참고로 담보물권이 용익물권과 대비되는 물권입니다. 유치권, 질권, 저당권이 담보물권인데 오늘은 요 용익물권과 물권과 채권인 임차권, 그리고 주택임차권 및 상가임차권, 이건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 보호되는 권리고, 상가임차권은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서 보호되는 권리입니다. 요 임차권은 민법에 나오겠지요. 그래서 권리의 법적 성질에 있어서 지상권은 물권이고, 지역권도 역시 물권, 전세권도 물권입니다. 임차권은 채권인데 등기하면 물권적 성질이 되는 그런 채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주택임차권 및 상가임차권은 그 임대차 보호법에 의해서 보면 물권적 성질을 갖고 있는 그런 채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성립 취득 요건은 어떻게 성립하면, 지상권은 지상권 계약으로, 당사자 간의 계약으로 지상권을 성립시킬 수 있고, 또 법정 지상권 등과 같이 법률에 의해서 당연히 생기는 지상권이 있습니다. 지역권과 전세권, 나머지 모든 이런 권리들은 당사자 간의 계약에 의해서 성립되는 권리입니다. 지상권을 설정하는 목적은 지상물의 소유입니다. 지상권자가 자기의 그 물건, 지상에 설치하는 물건의 소유를 위해서 설정하는 것이 지상권이고, 지역권은 요역지의 편익, 요역지와 승역지가 있는데 승역지를 이용한 토지를 요역지라 하고, 이 요역지의 편익을 위해서 성립, 설정하는 것이 지역권입니다. 전세권은 건물 또는 토지의 사용을 위해서 전세권자와 전세권 설정자 간에 계약을 하는 것이 전세권이고, 임차권은 물건의 사용을 위해서 설정합니다.
그리고 주택이나 상가 건물의 사용을 위해서 계약으로 성립시키는 것이 주택임차권 및 상가임차권입니다. 권리의 객체를 보면 지상권은 토지를 객체로 하고 지역권, 전세권 역시 다 모두 토지를 객체로 하고 전세권은 건물도 건물의 전세를 들 수 있으므로 건물도 전세권 권리의 객체가 됩니다. 역시 임차권은 물건이 권리의 객체이고 주택 또는 상가 건물을 권리의 객체로 하는 주택임차권 및 상가임차권이 있습니다. 그러면 설정자의 의무를 살펴보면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은 유익비의 경우는 유익비의 필요비와 유익비에서 그 유익비의 경우는 설정자는 소극적 의무만 집니다. 임차권의 경우에는 필요비 및 유익비 모두 적극적 의무가 있어서 임대인에게 적극적 의무가 있으므로 임차인이 그 비용을 들여서 필요비, 유익비 비용을 들였다면 임차인이, 임차인이 그 비용을 들인 거에 대해서 임대인이 그 비용을 상환해 줘야 합니다. 이것이 설정자의 의무고, 권리의 최단 존속기간 제한이 있습니다. 지상권은 권리의 최단기간 제한이라고 표현했지만 사실 최단기간의 보호라고 하는 개념이죠. 그 지상물의 소유하는 지상물이 콘크리트 등 견고한 건물이냐 아니면 덜 견고하냐에 따라서 삼십 년, 십오 년, 오 년의 최단기간의 보호 규정이 있습니다. 지역권에 대해서는 그런 권리의 최단기간 존속기간이 없고요. 최장기간 영구무한의 지역권도 있습니다. 전세권은 전세권의 최장기간은 십 년입니다. 그리고 건물의 경우에는 토지는 최단기간에 제한이 없는데 건물의 전세권은 적어도 일 년 이상의 최단기간 제한이 있고 일 년 이하로 계약한 경우에 일 년으로 보는 것이 법정되어 있습니다. 임차권 역시 영구 무한한 임차권이 가능하다는 판례가 있고 임차권에는 최단 기한 제한이 없습니다. 영구 무한에 가능한, 즉 최장기간의 제한이 있던 것을 위헌이라 해서 판례가 변경된 경우가 있고요. 주택임차권은 최단 이 년 이상을 보장해야 되고 상가건물 임차권은 최단 일 년 이상을 보장해 줘야 합니다. 법정갱신, 묵시의 갱신 규정에 있어서 지상권의 지역권은 그런 규정이 없고 전세권은 건물에만 인정되고 있고 임차권은 법정갱신은 기간의 약정이 없는 경우 인정이 됩니다. 주택임차권 및 상가임차권 역시 법정갱신 규정이 있습니다. 어, 소멸 청구에 대해서 지상권은 지상권자가 지상권자를, 지상권자의 의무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 지상권 설정자가 지상권 소멸 청구가 가능합니다. 지역권에는 그런 규정이 없고 역시 전세권과 똑같이 의무 불이행 시 전세권 설정자가 전세권 소멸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임차권에 있어서 임차인의 차임이 이 기 이상 연체 시, 주택 같은 경우 또한 상가는 삼 기 이상 연체 시에 임대인이 소멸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소멸 통고 규정이 지상권과 지역권에는 소멸 통고 규정이 없는데 전세권에 있어서는 기간 약정이 없을 때는 언제든 소멸 통고를 할 수 있습니다. 임차권은 해지 통고를 할 수 있는데 기간 약정이 없을 때는 언제든 임차권 해지, 임대차 계약 해지, 소멸 통, 해지를 통고할 수 있고, 묵시의 갱신, 어, 해지는 쌍방이 모두 할 수 있는데 묵시의 갱신의 경우에는 임차인은 언제든 해지 통고를 할 수 있습니다. 원상 회복 시 용익권자, 사용자, 즉 용익권자, 사용자가 비용을 부담합니다. 임차인이 비, 비용, 어, 임차인의 비용으로 원상 회복을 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 다음 지상권과 지역권에서는 우선 변제 규정이 없는데 전세권 같은 경우에는 경매, 전세권자의 경매 신청권이 인정되므로 우선 변제권이 인정됩니다. 임차권 같은 경우 등기해서, 임차권을 등기해서 물권화된 경우에 우선 변제권이 있고, 상가임대차나 주택임대차의 확정일자를 받아놓은 경우 확정일자는 자기 권리의 순위를 확보한 것이기 때문에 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상권, 지역권 모두 양도 상속의 자유가 있는데 전세권 같은 경우는 양도 상속의 금지 특약이 가능합니다. 즉 양도나 상속을 할 수 없다는 그런 규정이 전세권에서는 가능합니다. 임차권에서는 양도 제한 또는 상속이 가능한데 요 주택임대차, 상가임대차에서는 임대인의 동의하에 양도 상속이 가능합니다. 용익, 용익물권에서는 양수인, 즉 설정자가 승계될 수 있고 임차권 역시 등기돼서 물권된 경우는 임차권도 승계됩니다. 임대인 승계가 가능합니다. 즉 임대인이, 즉 소유자가 매매를 한 경우 임대인 승계가 가능합니다.
그러면 위에 표에서 살펴본 용익물권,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이 용익물권과 임차권의 개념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상권. 지상권이란 타인 소유의 토지에 토지 위에 건물, 기타 공작물이나 수목을 소유하기 위해서 지상권자가 그 자기의 이런 지상물을 소유하기 위하여 그 토지를 사용할 수 있는 물권으로서 타인 소유니까 타물권이겠지요. 지상권은 부동산의 사용가치를 독점적으로 지배하는 것을 내용을 하는 용익물권이라는 점에서 지역권 및 전세권과 공통되는 성질이지만 타인의 건물, 기타 공작물이나 수목을 소유하기 위하여 타인의 토지, 자신의 건물, 지상물을 소유하기 위해서 타인의 토지를 사용한다는 점에서 소유를 목적으로 하지 않는 지역권이나 전세권이가 전세권과 다릅니다. 지역권. 지역권이란 지역권 설정 행위, 즉 요역지 소유자와 승역지 소유자 간의 계약으로, 즉 설정 행위로 정한 일정한 목적을 위하여 타인의 토지를, 일정한 목적이란 관망지역권, 용수지역권, 통행지역권 이런 목적을 위하여 타인의 토지를 자기 토지의 편익에 이용하는 용익물권으로서 편익을 얻는 토지를 요역지라 하고 편익을 제공하는 토지를 승역지라고 하는데, 지역권은 요역지의 사용가치를 높이기 위하여 승역지를 이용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전세권. 전세권이란 전세금을 지급하고 타인, 즉 전세권 설정자의 부동산을 점유하여 그 부동산의 용도에 쫓아 사용 수익하는 용익물권으로서 전세권이 소멸하면 목적 부동산으로부터 전세권자는 전세금의 우선 변제를 받을 수 있는 권리입니다. 전세제도는 원래 채권관계로 관행되어 온 이른바 채권적 전세를 물권의 일종으로 성문화한 것으로서 우리나라에만 특이한 제도로서 목적물의 임대차와 전세금의 이자부 소유대차, 즉 전세권 설정자가 전세금에 대한 이자 수익을 수취하는 것이겠죠. 이러한 소비대차가 결합한 법 기술적 제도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 임차권. 임차권이란 당사자 일방, 즉 계약 후는 임차인이 되겠죠. 일방이 상대방, 계약 후에 임대인이겠죠. 에게 차임을 지급할 것을 약정하고 임대인의 부동산을 사용, 수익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임차권이 설정된 부동산을 매매한 경우 매수인은 임대인의 지위를 승계한 것으로 간주되어 채권자인 임차인에게 임차보증금 반환 의무를 집니다. 주택임차권과 상가건물 임차권. 주택임차권과 상가건물 임차권은 부동산 임대차 계약의 유형으로서 주택임차권은 주거용 건물의 전부 또는 일부 임대차를 말하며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 규정하고 있으며, 상가건물 임차권은 상가건물의 전부 또는 일부의 임대차를 말하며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두 가지 법은 민법의 임대차에 관한 규정을 일반법으로 하여 경제적 약자인 임차인을 특별히 보호하기 위해 별도로 규정한 민법에 대한 특별법입니다. 민법의 임차권은 기본적으로 채권으로서 등기를 하여야 제삼자에게 효력이 생기지만, 주택에 대한 임차권은 등기를 하지 않아도 임차인이 주택의 인도와 주민등록을 마친 경우 그 다음날 영 시부터 제삼자에 대해 효력이 생깁니다. 이러한 효력을 대항력이라고 합니다. 상가건물 임대차 역시 그 등기를 하지 않아도 임차인이 건물의 인도와 사업자 등록을 신청하면 그 다음날부터 제삼자에 대해서 이와 같은 대항력이 생깁니다. 매수 청구권입니다. 지상권자의 매수 청구권인데요. 지상권자가 계약 만료 시 갱신 청구를 다시 한번 지상권 계약을 합시다 라고 갱신 청구를 했으나 지상권자가 이 청구에 대해서 거절한 경우에 그 토지 소유자에 대해서, 지상권 설정자겠죠. 토지 소유자에 대하여 지상물 매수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단 판례는 차임 연체 등의 귀책 사유로 소멸 사유가 발생한 경우는 청구할 수 없다고 봅니다. 부속물 매수 청구권. 전세권이 소멸하면 전세권 설정자는 그 부속 물건의 매수를 청구할 수 있고, 그 물건이 전세권 설정자의 동의를 얻어 부속시킨 것이거나 전세권 설정자로부터 매수한 것인 때는 전세권자가 전세권 설정자에 대하여 그 부속 물건의 매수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민법상 용어로서 부속물과 부합물의 차이를 살펴보면, 부속물은 주물에 부속되지 않으며 주물의 객관적인 편익만을 주고 독립성이 있어서 설치자가 그냥 그 부속물을 가져가면 되므로 유치권을 주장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부합물은 벽에 붙인 타일처럼 서로 다른 물건이 하나의 일체가 되어서 독립성이 없어지고 종전의 건물과 일체로서 거래되는 것이며 유익비가 발생한 경우 유치권 행사도 가능합니다. 즉 부속물과 부합물은 유치권 행사가 가능하냐 또는 불가능하냐라는 차이로 살펴볼 수 있습니다.